오늘은 이 집으로 정했어. 뭘 정하냐고? 당연히 내가 유명해질 곳이지. 아니, 문을 왜 이렇게 안 열어? 안녕, 나는 어부바야. 신협의 마스코트고 대국민 팬덤을 형성하기 위해 널 찾아왔어.
근데 너 어디서 본 것 같단 말이지?
온?
어디서나 어부 어부 어부바 부탁해요.
온? 오?
어부 어부 어부바.
아, 그게 너였구나.
이 김에 신협에 대해서도 내가 자세히 설명해줄게. 신협은 협동조합이야.
협동조합? 그게 뭔데?
협동조합이란 경제적으로 약한 지위에 있는 소생산자나 소비자가 서로 협력, 경제적 지위를 향상시켜서 상호복지를 도모할 목적으로 동출자에 의해 형성된 기업이야. 그리고 신협은 우리나라 최초로 순수 민간 금융 협동조합이라고.
아니, 뭐야. 그렇게 좋은 게 있었단 말이야?
이번엔 신협이 가진 가치와 이념에 대해서 알려줄게. 신협은 복지사회라는 목표 아래 기본적 가치로 단결, 공평, 평등, 민주, 자기책임, 자조가 있고, 윤리적 가치로는 타인에 대한 배려, 사회적 책임, 공제, 정직이란 가치를 중요시 여기고 있어.
아니, 뭐야. 내가 몰랐던 게 이렇게 많았던 거야?
이제야 나 어부바랑 신협에 대해 잘 알 것 같지? 그럼 우리 많이 사랑해줘야 돼.